안녕하세요, 한나씨. 한나씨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지금 타키포 만들고
하키포요?
타키포!
타키포? 타키포가 뭐예요?
이거는 음, 다리미 캐리건 팁이에요.
네. 아하, 그렇군요. 아, 이걸 우리 뷰겔 그거라 그러는데 이걸 한국어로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우리 이케아에서 이거 샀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꼭꼭꼭 해서 모양을 만든 이후에 음, 다리미로 이렇게 해서 그 종이 있죠. 예를 들면 그 오븐에 이렇게 까는 그 빠그파피어 그 종이 그거를 깔고요. 다림질을 하면요. 이게 눌리거든요. 우리 이거 되게 많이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한나가 만든 것들 보여줄게요. 자, 그 전에 한나가 이렇게 하트로 만들었습니다. 요런 하트, 그리고 뭐 요런 하트도 만들었고요.
모든
네. 그리고 예쁜 꽃도 만들었어요.
이거 내가 만드는 거 만드는 거 두 주말 타기나
네. 네. 스파이트하게, 와, 이 일 동안 이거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 꽃도 만들어 봤고요.
엄마 선물
그 다음에 여기 울라프도 있어요.
저는 안 만든
울라프는 이거 승현이 언니가 만들어서 준 거죠? 예, 그래서 이 뷰겔, 아무튼 요걸로, 이, 이걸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울라프, Hallo, ich bin Olaf. 그리고 또 한나가 정말 잘 만든 게 있어요. 짜잔! 포켓몬볼, 포켓볼! 포켓볼도 만들었어요.
이 이거 모양대로 다양한 게 있어요.
으흠. 예. 아, 모양틀이 다양해서 이 하트는 여기에서 만든 거고, 포켓볼은 이 동그란 여기에다가 이제 구슬들을 해가지고 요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 이거 좀 만들어.
음. 지금 만드는 거 캐릭터 이름이 뭐라고요?
포 타키포.
포? 타키포! 네, 그럼 타키포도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기대할게요. 열심히 하세요. 안녕.